영어를 전혀 못한다고 하시더라도 비행기 타시려면 이 단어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첫 번째는요, 우리가 공항 가서 항공사 카운터에 가서 하는 거 check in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여권 건네주고 표 받고 짐 붙이고 하는 그 행위를 check in이라고 하고요. 체크인 하면서 우리는 탑승권을 받게 됩니다. 탑승권은 영어로 boarding pass라고 하고요. 이 boarding pass에는요, 언제 탑승하는지, 몇 시에 출발하는지, 어떤 게이트에서 탑승하는지 등등이 쓰여 있습니다. 이렇게 표 받고 나면 우리가 그 표랑 여권 들고 가서 보안 검사를 받게 되는데 보안 검사는 security check라고 합니다. 보안을 체크한다. 그거 통과하면 어디로 가죠? 최종적으로 우리가 비행기 타는 곳 앞에로 가게 되어 있고요. 그곳의 이름은 게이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탑승 시간이랑 gate number을요, boarding pass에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